오늘 소개할 제품은 세보박입니다. 세보는 피지를 뜻하는 단어에서 가져왔고 박은 박테리아의 단어에서 따왔으니 세보박의 쓰임새는 짐작을 하시겠죠. 그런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아로마 효과, 활용도는 한마디로 딱 정의하기가 힘들어요. 이름은 세보박으로 붙어 있으나 세보박의 이름대로의 쓰임새와 또 다른 활용법까지 오늘 모조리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세보박은 5종류의 에센셜 오일과 3종류의 식물 오일의 조합이에요. cajeput 오일과 juniper berry 오일이 항염, 항박테리아, 항진균 작용을 해요. 또 세이지 오일은 피부에 재생 효과가 뛰어나서 상처를 빨리 아물게 할 뿐 아니라 지루성 여드름의 조절인자를 함유하고 있어서 여드름, 피부염, 습진, 비듬이나 탈모 치료에 많이 사용하고 있죠. 캠퍼는 여드름 지성 피부의 염증과 트러블에 널리 쓰이고 있어서 여드름 케어 제품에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이 성분들이 세보박의 핵심 성분들이 되겠네요. 세보박의 사용 방법 알아볼게요. 첫 번째는 지성 피부, 여드름 피부, 지루성 피부의 유수분 밸런스나 항박테리아의 목적으로 사용을 합니다. 사용법은 클렌징, 토너 정리 후에 에센스 단계에서 사용을 하는데요.
얼굴 전체 도포도 좋고 여드름, 면포 부위에 스팟으로 사용도 좋습니다.
크림에 한두 방울 혼합하여 사용하는 것도 좋고요. 두 번째 방법은 여드름 압출 전후 또 블랙헤드 제거에 사용합니다. 여드름 압출은 흉터를 남기지 않고 감쪽같이 하는 게 관건이죠. 또 압출 후에 2차 감염 예방이나 모낭 안에 잔재균에 의한 재발도 중요하고요. 압출 부위에 압출 전 한 5분에서 10분쯤 전에 콕콕 찍어서 도포해주세요. 세보박이 표피에서 각질을 부드럽게 유화시켜 줄 것입니다. 또 표피에 있는 외부 물질을 정화시켜 주기도 하고요. 이렇게 모공을 막고 있는 각질을 부드럽게 유화시킨 후에 압출을 하면 최소의 상처로 압출이 가능합니다. 보통은 26게이지 니들을 사용을 한다면 깔끔하게 압출이 된 후에 바로 오픈된 부위가 아무는데요. 압출 후에 바로 세보박을 톡 떨어뜨려 주세요. 오일 성분이기 때문에 오픈된 모낭 안으로 흡수가 매우 빨라요. 모낭 안의 잔재균의 활동을 저하시켜 줄 것입니다. 또 블랙헤드 제거 시 물에 적신 솜을 꼭 짜서 얇게 박리해서 세보박을 충분히 적신 후에 해당 부위에 올려놔 주세요. 시간은 최소 15분에서 20분 정도가 필요합니다. 역시 오픈된 모낭 안으로 오일이 흘러들어가서 블랙헤드가 제거되기 쉬운 상태가 되죠. 물론 제거 후 쿨 케어는 반드시 필요하죠. 세 번째는 팩과 혼합하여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보통 지성 혹은 여드름 피부는 오일리한 제품을 쓰는 것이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되죠. 또 오일리한 제품을 사용한 후에 간혹 피지 분비량에 따라서 한두 개 트러블이 올라오기도 하죠. 그래서 팩에 혼합해서 사용을 합니다. 크림팩에 서너 방울 떨어뜨려 혼합해서 사용을 하거나 모델링에 서너 방울 떨어뜨려서 사용을 해요. 직접 피부에 도포하지 않아도 다른 제품과 혼합해서 피부에 적용이 되니 이렇게 간접적으로 사용하는 방법도 좋겠습니다. 네 번째는 근골격계 염증으로 인한 통증에 사용을 합니다. 세보박에 배합된 에센셜 오일들이 염증에 관여를 해요. 강력하게 항염작용을 해주는데요. 피부뿐만이 아니라 관절의 염증, 류머티즘 증상에서 오는 통증을 경감시켜줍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성분 중에서 cajeput이나 juniper berry 오일, 캠퍼 등이 관절염이나 류머티즘의 완화에 꽤 좋은 효과가 있어요. 좀 더 효과를 볼 수 있는 팁을 드리자면, 먼저 블루캄을 도포한 후에 세보박을 레이어링하는 방법입니다. 림프와 모세혈관의 순환을 먼저 유도한 후에 통증에 작용하는 세보박을 사용을 한다면 훨씬 더 배가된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과도하게 운동을 해서 피곤해진 근육이나 관절에 한 스포이드 추출해서 피부에 도포하고 손바닥으로 지그시 누르듯이 흡수를 시켜보세요. 욱신거리는 통증이 잦아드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다섯 번째는 지루성 두피의 사용이에요. 샴푸 후에 시간이 조금만 지나도 끈적하게 피지가 묻어나는 두피, 참 난감하죠. 벅벅 문질러서 샴푸하면 두피가 자극이 돼서 가렵고 염증이 생기고 소양증까지 생기죠. 샴푸 전에 세보박 한 스포이드를 두피 고루 도포한 후에 손가락 끝 마디로 가볍게 마사지 해주세요. 한 3, 4분 정도 진행 후에 샴푸를 해보세요. 가려움증이나 손끝에 잡히는 염증의 발생이 현저하게 줄어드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세보박의 여러 활용법을 알아봤습니다. 피부관리샵에서도 홈 에스테틱 사용 시에도 매우 다양하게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